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쉬면서 음, 좀 지폐를 좀 정리해 볼까 합니다. 그 이제 지폐를 그 뭐 사거나 교환하거나 받게 되면 이제 모아놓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그 지폐 앨범이 이제 뭐 사가지고 원활히 뭐 싹싹싹 넣으면 되는데, 좀 모았다가 넣고 모았다 넣고 하는 그런 이제 돼서 좀 약간 많이 쌓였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지폐도 있고 싼 지폐도 있고 받은 지폐도 있고 제가 원래 처음부터 모았던 지폐도 있고 해서 예, 좀 지폐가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요. 같이 하나하나 보시면서 예, 그 마운트 하는 것도 같이 하고 그래 해보겠습니다. 마운트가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예, 이스라엘. 아, 아인슈타인은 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예, 써서 붙일 거를 <laughs> 했더니 좀 글자가 삐뚤어하네요. 예, 이렇게 그 어느 나라 건지 해서 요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전쟁도 있는데요. 예, 이스라엘 예, 지폐입니다. 아인슈타인 굉장히 유명한 유태인이죠. 유태인들이 머리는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 에리트레아, 에리트레아라는 나라인데요. 에리트레아는 그 에디오피아의 에디오피아 그 에디오피아 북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예, 좀 저가네요. 아, 사 호가 좀 작아요. 예. 아, 오 호도 예, 칠 호에 넣겠습니다. 칠 호에. 칠 호가 좀 크긴 한데요. 제가 육 호가 없어가지고 어, 칠 호가 딱 맞네요. 크기는 좀 저가인데 음, 길이는 좀 많이 차이 나도 요, 요 위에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예. 여기 많이 남아도 여기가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이런 나라들은 지폐나 동전이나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굉장히 그 선물 받은 거고요. 굉장히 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라 이름을 적어서 기록해 놔야 되겠어요. 에리트레아. 예, 그리고 예, 이런 것들은 그 모, 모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도 모으고 있습니다. 그냥 띠지인데, 띠지는 그냥 그 생기면 그냥 따로 모아 놓으시는 것, 뭐 버리, 뭐 버려도 크게 문제 없지만, 예, 모아 놓으시는 것도 뭐 나중에 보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그 이문구 일련 번호 순이 아닙니다. 이, 이거는 이제 그 안에 그 보조권이 있다거나, 아, 그, 어, 엘에이 구로 시작하는 보충권 있으면 이런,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그 모아서 칸에 그냥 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예, 일 분. 중국계 한국에 굉장히 많이 그 들어와 있는데요. 음, 예전보다도 관심 있게 중국 것들을 많이 모으시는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다발이나 뭐 이런 걸로, 관봉이나 이런 걸로 모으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어, 아무래도 그 주변국이다 보니까 미국, 그 다음에 일본, 중국은 한국에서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모으시는 그 지폐, 동전 중에 한 나라, 한 나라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 명동 가서, 이제 뭐 지금도 그렇지만 명동 가서 이제 뭐 물건을 사면요, 이런 지폐들은 그냥 서비스 지폐입니다. 그냥 사장님들이 하나씩 주셨어요. 뭐 지금도 이제 주시긴 하는데요. 예전에도 예, 그렇게 서비스로 하나씩 예, 주시기로 했습니다. 근데 집은, 지금은 아마 예, 사셔야 되는 사는 게, 예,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폐들 보면 이 지금 저도 그 세계 지폐 모았는데 보면 좀 있거든요. 다발이나 뭐 관봉은 아니고요. 그냥 요렇게 낱개로 해요. 예, 요거는 몽고. 예, 특이하죠. 이거 젊은 스님은 예전에 그 제가 한번 그 다발 한번 해체해가지고 했, 그 한번 전체 했었는데 두 개가 남았었나 봐요. 예, 젊은 스님. 예, 이렇게. 이거는 이제 그, 어, 캄보디아, 캄보디아 지폐입니다. 혹시 뭐 이렇게 이런 캄보디아 지폐나 뭐 해외 지폐 모으시는 분들 계신가요? 예전에는 라오스, 캄보디아 이런 나라 지폐들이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어, 이게 자유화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여행 오고, 예, 막 이러면서 굉장히 그 쉽게 다발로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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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가지고, 아, 요새는 좀 구하기가 편한 지폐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그 어려웠어요. 이거는 칠, 칠로 시작하는, 예, 보조권. 이거는, 예, 너너더, 예, 음성, 음성기호 된 거고, 이건 엘에이 구, 예, 엘에이 구, 엘에이 구 에이가 요새는 엘에이 구 에이가 저기 막 처음에 나온 거잖아요. 지금은 엘에이, 음, C인가? 엘에이 C인가? 엘에이 구 C인가? 어, 그 이유도 굉장히 많이, 아, 이 굉장히 그 번호가, 어, 이게 굉장히 같더라고요. 많이 발행됐더라고요. 그, 그만큼 굉장히 그 에러가 많이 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지폐 만드는데 좀 그 엘에이가 속출되고 있습니다. 음, 요거, 예.
캄보디아. 예, 요거는 그 제가 처음에 지폐 나와가지고 그 좀 모아놨던 건데요. 예, 요것도 낱개로 해서 예, 넣어놓을까 봐요. 뭐, 음, 번호 같은 거나 뭐 이런 건 좋진 않은데 그래도 처음에, 처음에 그 모았던 그런 감성이 있어서 예, 모을까 합니다. 그리고 북쪽, 예, 북쪽 지폐. 음, 음, 요거 하고, 예, 요거 프랑스, 예, 마리 퀴리. 뭐 이런 것들은 그냥 그 지폐나 동전이나 이런 데 유명한 분이 나오시면 그냥 그 뭐 생각 없이 그냥 딱, 어우, 이거는 모아야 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아인슈타인이나 마리 퀴리 같은 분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수집하시는 분들이 예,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예, 바하마, 얘는 케이맨, 아, 오십 점 야스쿠니, 이거는 일본 거. 예, 그리고 이제 요거, 요게 열 장씩 들어있는데 요거, 요거하고 음성권하고 요것도 이제 지폐를 세분화해서 놔서 예, 모아둘까 합니다. 예, 요거랑. 예, 예, 오늘은 예, 동전보다도 지폐 여러 가지 지폐 모아놓은 거를 이제 끝나고 유튜브 끝나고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앨범에 정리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폐를 다 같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수집티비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